자, 이번 영상은 영상 장비 고르기 파트에서 두 번째 강의 컴퓨터 고르기입니다. 제가 지금 컴퓨터에서 대본을 보고 있는데 컴퓨터가 여기 있어서 카메라는 여기 놔두고 컴퓨터를 보면서 강의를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앞으로 소개할 PC는 영상 아래에 링크를 다 걸어 둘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설명을 들으시고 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어떤 제품인지 직접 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컴퓨터의 경우에는 구입 후에 3년 정도 지나면 성능 하락이 있기 때문에 성능을 조금 넉넉하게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PC는 실시간 스트리밍은 물론이고 영상 편집까지 가능한 PC입니다. 목사님 몇 분과 상담해본 결과 제가 이런 이런 PC가 있습니다 라고 선택지를 넓게 드리는 것보다 이 제품을 구입하세요 하고 추천해드리는 걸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특정 제품을 소개해드릴 거고, 목사님들 중에 나는 영상 편집은 필요 없다, 실시간 스트리밍만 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소개해드리는 PC보다 한 단계 낮은 성능의 PC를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재정적인 여유가 있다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PC를 구입하시면 최적의 환경에서 영상 편집과 실시간 스트리밍 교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PC를 구입하실 때는 CPU는 i5 10세대 이상, 그리고 용량은 SSD 256기가 이상, 또한 쾌적한 이용을 위해서 8기가 이상의 메모리가 탑재된 제품을 권장합니다. 외장 그래픽카드가 있는 제품을 구입을 하시고요. GTX 1650 이상 제품을 구입하시면 좋습니다. 이 성능의 PC면 실시간 영상 송출은 물론이고 영상 편집까지 지장 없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노트북의 경우에는 레노버나 아수스, 델과 같은 회사에서 나온 제품을 구입하시면 120만원 선에서 노트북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들의 경우에는 수리와 서비스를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삼성이나 LG 노트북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삼성 노트북을 구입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삼성 노트북 플러스 시리즈를 추천드린데요. 제가 여기서 추천드리는 노트북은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노트북들입니다. 물론 가볍고 더 고사양으로 올라가면 더 좋은 노트북들이 있지만 그런 노트북들은 대부분 200만원이 넘어가게 됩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삼성 노트북은 150만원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LG 노트북을 구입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울트라 기어 시리즈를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맥북의 경우에는 최근에 나온 M1 프로세서가 탑재된 맥북 에어와 프로 모두 실시간 스트리밍부터 영상 편집까지 원활하게 지원이 됩니다. 맥북 에어는 가격대가 129만원부터 시작되고요. 맥북 프로는 156만원부터 시작됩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맥북 에어와 프로는 모니터 크기가 13인치입니다. 목사님들이 보시기에 조금 작을 수 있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모니터가 바로 13인치 크기의 모니터입니다. 맥북 프로의 경우에는 16인치 모니터를 지원하는데 가격대가 300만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들을 영상 아래 링크로 첨부해 두었습니다. 목사님들이 컴퓨터를 구입하실 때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작년에 코로나19 1차 대유행으로 교회에서 예배 외에 모든 모임을 하기가 어려워졌을 때 교회 교육비로 110만원 정도를 주고 PC 본체를 구입했습니다. 그 PC로 주일 오후 신앙교육, 주중 성경공부, 특별 새벽기도, 주일학교 교육까지 모든 영상을 제작했고 온라인 사역에 지난 1년 동안 정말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지금도 매주일 두 번씩은 실시간 성경 공부를 하는데 이 PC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PC를 구입하는데 적지 않은 비용이 들지만 활용만 잘 할 수 있다면 돈이 아깝지 않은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컴퓨터 고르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